메디톨드 연구소의 헤어 오일, 아몬드 오일, Let's go!
안녕하세요. 치치 마린블루입니다. 반갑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요. 오늘은 헤어 오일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 제가 자주 사용하고 있는 헤어 오일 메디톨드의 헤어 오일을 소개하겠습니다. Go go!
메디톨드
메디톨드는 손상된 머릿결을 어, 아주 부드럽게, 지금 머리가 손상됐죠? 손상된 머릿결을 부드럽게 탄력있게 윤기 있게 해주는 제품이에요. Let's go!
부시시하고
윤기 없고 퍼석거리고 어, 속이 보이는 머릿결, 머리가 비껴도 비껴지지 않는 머릿결에 좋은 메디톨드라는 거, 헤어오일 같이 써봅시다.
Let's go.
드라이가 고민이신 분, 저도 드라이를 많이 하기 때문에 손상된 머릿결에 드라이 하시는 분들 메디톨드 하면 좋다는 거 잊지 마시기 메디톨드는 석박사님들이 연구해서 만든 제품이라서 머릿결이 안 좋을 수가 없겠죠?
바랍니다.
자, 써봅시다.
메디톨드
메디톨드는 화학적 방부제, 화학섬유 등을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좋은 성분만 가득가득 넣어서 만든 제품이랍니다.
다
용액을 보면은 투명투명합니다. 아몬드 오일이 몸에 좋은 거 아시죠? 그래서 머릿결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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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향도 너무 좋거든요. 아몬드 오일. 금방 머릿결이 보시면 조금만 사용했는데도 부드러운 거 보이시죠? 이렇게 제 머릿결도 엄청 푸석푸석하고 부드럽지 않은 머릿결인데, 자, 사용하자마자 딱 뭔가 드라이한 머릿결이 되지 않습니까? 조금만 사용했는데도. 그래서 아몬드 오일이 들어간 메디톨드 너무 좋다는 거 잊지 마시고, 머릿결이 이렇게 부드러워지고 건강해지는 머릿결로 변신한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짱이죠?
그래서
머리카락이 푸석푸석해지는 거는 머리카락에 지방산이 부족했기 때문이기 때문에 아몬드가 머리카락에 필수 지방산이 다량 함유되어 있고 형태가 아주 아몬드 오일하고 머리카락하고 비슷하답니다. 그래서 메디톨드에서 에센스는 sweet almond가 삼만 피피엠이 들어있어요. 오, 요 녀석이 삼만 피피엠. 그리고 임상 결과 모다, 모발 거칠기가 십칠 점 일 퍼센트가 감소했기 때문에 모발 거칠기에 효능이 있고요.
모발 거칠기가
그리고 모발 윤기, 어, 팔 점 삼 퍼센트가 증가했어요. 윤기가. 그 윤기에 도움을 주고, 열기구에 이, 어, 인한 드라이를 많이 하잖아요. 드라이에 의한 모발 손상에도 보호 효과가 있는, 어, 메디톨드 헤어 오일, 아몬드 오일 잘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린블루는
머릿결 웨이브를 많이 하기 때문에 웨이브의 지속력을, 어, 도움을 주고요. 피부 저자극 테스트를 완료했기 때문에 좋은 성분으로 우리 모-, 모발을 보호해봅시다. 그리고 임상 실험을 했는데 참가자 전원에 피부 이상 반응이 없답니다. 그래서 확실하게 좋은, 어, 헤어 에센스 오일이라는 거, 아몬드 오일. 우리가, 어, 피부도 지키지만 모발도 지켜봅시다. 한 번 더 발라볼게요. 이렇게 꾸덕꾸덕 하면서 쫀득쫀득 보시면 쫀득쫀득 올라오죠? 이거를 머리를 감고 이렇게 발라주면 컬링 웨이브 하는데도 지속력에도 도움을 주고 머릿결이 푸석푸석한 거 도움을 주고 모발 윤기에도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향도 은은한 향이 나서, 어, 미장원에 갔다 온 느낌이에요. 그래서 우리 같이 헤어 오일 메디톨드 사용해 봅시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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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그리고 용량은 백 밀리리터입니다. 한 달 정도 사용하겠네요. 저는 머리를 자주 감고 자주 이렇게 웨이브를 하기 때문에 우리 메디톨드, 어, 백 밀리리터 사용해 봅시다. Go go. 예쁜 머리, 지속머리, <laughs> 지속 컬링 웨이브 지속 가능한 헤어 에센스 오일 사용해 봅시다. Go! 추천합니다. 마린블루.